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네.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네, 이.
성별은?
여자.
키는?
백육십삼.
몸무게는?
비밀.
생일은?
칠월 삼십일일.
혈액형은?
에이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좋아하는 음식은?
오므라이스.
좋아하는 색깔은?
빨간색.
좋아하는 노래는?
안녕 꼭두각시.
좋아하는 애니는?
해피슈가라이프.
좋아하는 게임은?
발로 애플.
싫거나 무서운 건?
통장장고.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귀엽고 사랑스러운 거.
취미는?
우쿨렐레.
듣기는?
잠자기.
성격은?
메가데레.
엠비티아이는?
이프피.
목표는?
주인님 찾기.
이상형은?
재밌는 사람.
애교 타임 갑니다.
뭐해 뭐해 뀨.
뱅온 인사.
돌아오셨군요 주인님.
방종 인사?
다녀오세요 주인님.
주로 어떤 방송 해?
이야기하고 게임하기.
해보고 싶은 건?
코도구 올리기.
어떤 버튜버고 싶어?
비타민 같은 주인님.
팬덤 이름은? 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 하나, 둘, 셋, 고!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드 메이입니다. 주인님의 차이가 되고 싶어요. 잘 부탁드립니다.